안녕하세요. 미트탑TV입니다. 늦은 밤 김호중 가수님의 잘못된 소식이 올라와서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에게 정확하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12월 11일 오늘이죠. 김호중 가수님이 소망교도소 합창단원으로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을 했다라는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는 공식 입장이 밝혀졌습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관계자에 따르면 김호중 가수님은 오늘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소망교도소 합창단 신분으로 무대에 올랐다는 소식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무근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김호중 가수님은 소망교도소 합창단원도 아니고 공연장 근처에도 간 적이 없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논란은 한 매체의 보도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해당 매체는 김호중 가수님이 제42회 세진 음악회 회복과 화해의 하모니에서 소망교도소 소망합창단으로 총 4곡 약 20분간 공연을 했다라고 보도를 했고요. 이 보도에 또 따르면 김호중 가수님이 아픈 모습을 보여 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전혀 사실 무근이고 전혀 그런 적도 없다라는 공식 입장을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소망교도소 규율이 많이 엄격한 거는 우리 아리스 식구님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러한 엄격한 기준 속에서 김호중 가수님이 그곳에서 생활을 하고 있으며 그에 대한 다양한 소식들이 전해지는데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 오늘 같은 잘못된 기사에는 전혀 대응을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같은 사실들은 김호중 공식 팬카페를 통해서 다 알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 소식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 편안한 잠자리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